오! 아, 이거 각성기 쓰셨는데도 약간 딜 부족하셨다. 제 황표 일단 200개 나중에 우편함으로 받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보면 나사요. 보면 나사.
안녕하세요.
아니 왜 아니 이건 난 여기서 갑자기 화가 나는 게 뭔지 아세요? 아니 야, 왜 와일드베이는 이런 상황에서 댐감을 주면서 윈드시어는 왜 댐감을 안 줌? 이거 와혐 아니면 그리고 잠깐만, 쟤 왜 저래? 야, 방금 웨폰 뭐야? 야, 웨폰 왜, 씨, 뭐야 저거. 야, 얘 잠깐만, 웨폰 왜 이래 옷. 아니 이게 이렇게 또 유튜브 각이 나온다고요?
완전해지리라.
<laughs> 아니 왜, 잠깐만, 웨폰 그리고 여자였어? <laughs> 아니, 야, 이거 절대 가려야 돼. 안 돼. 안 돼요. 아니, 웨폰 여자였어? 아, 잠깐만, 이거 정훈님 화면이랑 이거 수현님 화면에서도 이런가요? 이거 내 화면에서만 이런 거야? 아니면 두 분 화면에서도 이런 거야? 저는 정상. 아, 제 화면에서만 이런 건가요? <laughs> 아니, 아까 딜빵을 하자고 하더니만 갑자기 왜 홀딱 벗으시고 그러세요? 아유, 민망해라. <clears throat> 또 남사스럽다. <laughs> 아니, 아, 아니, 웨폰 공속 빨라서 더 자극적이야. <laughs> 아니, 저거 환영검문 쓸 때마다 진짜 미치겠네. 아니, 사이타마는 좋은데 저 복장의 사이타마는 히토미에서나 봐야죠. 왜 이거를 방송에서 봅니까? 그거는 방송 중에 볼 게 아니에요. 이런 거는. 아이고, 이거 맞네요. 맞기. 아, 영상 그냥 미쳤다. <laughs> 야, 이거 정확하게 딱 가리고 있네. 그 와중에.
버프 쓰지 마세요. <laughs> 추워요. <laughs> 아니, overdrive 쓰지 말라고. 다행히 덜렁거리지는 않네요. 아, 그쵸. 아, 이거 저도 그냥 투원포 빨면서 그냥 하겠습니다. 50%면은 거의 딱 맞겠네, 그래도. 아영사 던파 모바일 불법 파일로 개조하다가 걸렸네. 법방 아닙니다. 어우, 흉해. <clears throat> 좀 쓸게요. 알몬 남자한테 부비부비를 즐기는 편이구나. 무슨 소립니까? 예. 야, 근데 웨폰 마스터 그 엉덩이 근육을 뭐라고 하죠? 그 뭐 둔근이라고 해야 되나? 엄청 좋다. 귀검사가 둔근이 아주 맛돌이시네. 애플립. 아니, 애플립은 아니야. 애플립이라기보다 좀 뭐랄까요? 아, 엄청 탄탄해 그냥. 일단은 왠지 모르겠는데 엄청 튼튼하고 탄탄합니다. 아니, 아, 또 알몸으로 저기 긁고 다니니까 더 어지럽다. 알몸으로 각성 쓰니까 진짜 토 나온다. 이거 어떡해. 그냥 공허의 크리스탈 안 깨도 될 것 같죠? 그냥 각성기로 주변 것만 한 번에 밀어줍시다. 쉣. 대둔근, 중둔근, 빡센. 뭐, 아무튼, 일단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아, 수연님 고생 많으셨어요.